원내 제삼 당으로 제이십이 대 국회에 입성한 조국혁신당이 광주 전남을 비롯한 전국 지역별 외연 확장을 준비 중입니다. 다음 달 전당대회를 계기로 당 조직에 대한 정비를 완료하고 오는 시월 재보궐선거에 후보를 내기 위한 물밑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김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왕진 조국혁신당 정책위 의장이 이십이 대 국회 개원 이후 처음으로 광주를 방문했습니다. 광주광역시와 광주정책연구원이 주최한 정책포럼의 강연자로 나서 저출생과 지방소멸 등에 대한 당 차원의 지원 방안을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국회 개원 이후 첫 정책포럼에 조국혁신당의 유일한 광주 전남 출신 의원인 서 의장을 초청했습니다. 최근 창당 백 일을 맞은 조국혁신당은 외연 확대를 위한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다음 달 이십 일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비를 납부하는 주권 당원 수 늘리기에 나섰고 시도당 운영체계를 정비해 지역과의 접점을 늘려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조국혁신당의 당원이 되어주십시오. 기왕이면 당비도 내어주십시오. 조국혁신당은 부적절한 뒷돈을 받거나 특정 세력 그리고 특정 이익단체와 어떤 거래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오는 시월로 예고된 재보궐선거는 조국혁신당이 대중들의 관심과 지지를 이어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험 무대가 될 전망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가장 높은 지지를 보낸 광주 전남 지역에서 당선자를 낼 경우 이 년 뒤 지방선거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지난주 조국혁신당 고위 당직자가 지역에 내려와 영광과 곡성 등 재보궐선거와 관련해 여론을 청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차기 지방선거 출마 계획을 가진 일부 전현직 단체장들은 조국혁신당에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총선 돌풍과 원내 입성에 이어 조국혁신당이 광주와 전남으로의 확장에 나서면서 더불어민주당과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KBC 김재현입니다.